저는 실은 그걸 보고 캐스팅했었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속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현장에서.
뭘 속아요. 저도 속았다는 생각 들었어요. 저는 감독님하고 엄청 많이 얘기했고요. 감독님이 제가 어떻게 좀 분석을 해서 가면 감독님 다 아니라고 그랬어요.
아, 요한 씨 그렇게까지 말을 하는데 저희가.
아니, 진짜 사실이고요. 지금까지 작업을 하면서 어, 들개라는 작품에서는 박종구가 김정훈 감독님하고 굉장히 성향이 비슷해요. 평소에는 굉장히 이렇게 온유한데 운전만 하면 욕하더라고요. 이씨! 막 이런 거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이런 거구나라는 어떠한 맥을 잡았고, 감, 이 소셜포비아 지웅이는 감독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어, 굉장히 이렇게 사람을 되게 주의 깊게 봐요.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, 그러니까 만약에 뭐 예를 어떻게 들지 모르겠는데 그 앞에서 얘기를 해요. 막, 아, 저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어떻게 생각합니다 하고 하면 감독님은 이러고 계세요. 입술을 계속 보세요. 입술이랑 입안을 보세요.
민망하게.
이렇게 인중이랑. 그래갖고 아, 감독님, <laughs> 아, 지웅 연기할 때는 그렇게 약간 관찰자로 연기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감독님 성향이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. 지웅이.